반갑습니다. 스포츠분석하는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내일 경기는 이월 이십팔일, 어, 마, 어, 이월 달의 마지막, 마지막 날이고요. 어, 일요일 경기입니다. 그래서 해외 축구 총 두 경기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프리미어리그 그리고 어, 라리가 이렇게 한 경기씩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어, 리즈 유나이티드 대 어, 애스턴 빌라의 경기. 그래서 십 위, 십 위와 팔 위의 경기고요. 어, 두 팀의 맞대결은 사 승 삼 무 이 패로 어, 리즈가 조금 더 앞서는 상황에서 어, 총 열 번의 대결에서 두 번의 다득점 그리고 여덟 번의 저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저득점 양상이 어, 좀 강한 경기다. 일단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래서 리즈 하면 떠오르는 거는 점유율인데 어, 어, 맨시티 다음으로 점유율이 높죠. 그래서 질 땐 지더라도 점유율만큼은 포기하지 않는 리즈다. 그래서 어, 항상 그런 높은 점유율을 어, 기반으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에는 그런 높은 점유율 바탕으로 어, 득점 찬스를 좀 만들어내는 그런 어, 모습이 좀 자주 보인다라고 보여지고, 리즈의 주전 공격수 어, 뱀포드의 그런 결정력이 최근에 팀의 그런 어, 승리에도 좀 기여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삼 위입니다. 어, 이제 프리미어리그 득점 삼 위 어, 뱀포드입니다. 그래서 다소 결장 선수가 있긴 하지만 최근 리즈의 그런 흐름으로 봤을 때는 큰 영향, 영향은 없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딱 특징이 뭐죠? 어, 두 팀이 특징이 어, 이 무가 좀 낮습니다. 무승부가 거의 없고 어, 대부분 승이거나 패를 하는 그런 두 팀의 대결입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애스턴 빌라는 어, 원정에서의 안정감이 좀 더 살아나면서 어, 평균 득, 실점 어, 영 점 팔 실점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점은 괜찮은데 문제는 득점이 또 문제죠. 그래서 득점에서의 공백이 좀 크다 보니까 어, 좋은 결과를 최근에 내지 못하고 있고, 그래서 애스턴 빌라 하면은 어, 정교한, 정교한 숏패스보다는 어, 짧은 패스보다는 롱패스를 활용한 그런 침투가 강한 애스턴 빌라인데 최근에 그런 플레이마저도 조금 저조한 상황이다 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애스턴 빌라 공격수 웨슬리 그리고 수비수 하우스는 이미 장기 계속 결장이었고, 그리고 미드필더 캐시가 어, 지금 두 경기째 결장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음, 애스턴 빌라 입장에서는 아쉽다. 캐시 선수가 그런 뭐 득점력에 가담을 하는 선수는 아니죠. 근데 좀 중원에서의 그런 어, 조율을 해주던 선수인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래서 어, 어쨌든 승패는 좀 어려운 경기입니다. 음, 무승부는 잘 안 뜰 것 같고요. 그냥 한쪽으로 경기가 좀 치우쳐질 것 같고, 언오버 기준점은 삼 점인데 어, 삼 점 정도면 한번 저득점으로 가볼만 하다. 어, 과거의 데이터도 그렇고 이 두 팀의 최근 어, 그런 득점력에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애스턴 빌라는 그래서 삼 점 기준 한번 저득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라리가. 그래서 어, 세비야, 세비야 대 바르셀로나의 대결, 사 위와 삼 위의 대결입니다. 자, 그래서 두 팀의 맞대결 이 승 이 무 육 패로 어, 바르셀로나가 세비야를 상대로 앞섰던 상황이지만 지금까지는, 근데 최근에 바르셀로나의 그런 행보를 보면 어, 오늘 경기는 세비야가 좀 유리하지 않겠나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 두 팀 모두 챔스 패배를 하고 왔죠. 어, 패배를 했고, 그리고 어, 특히 경기 일정에서는 바르셀로나가 조금 더 타이트한 상황입니다. 지금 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세비야 입장에서는 어, 어쨌든 이 챔스 일정에서 이제 패배를 하고 어, 오긴 왔지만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공격수에서, 음, 공격에서의 그런, 어, 조르단의 그런, 어, 가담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 그리고, 어, 공격수 대용 그리고 네시리의 그런 활약이 상당하다. 그래서 네시리가 특히 득점에서는 세비야의 그런 골문을 계속 열어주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사실 세비야를 분석하는 것보다는 바르셀로나가 지금 좀 문제인 것 같은데, 음, 바르셀로나가 수비에서의 그런 불안감이 계속 되다 보니까 최근, 어, 퐁당퐁당하는 그런 경기력을 계속 보이고 있고, 이 배당을 봤을 때, 그러니까 바르셀로나를, 어, 배당이 항상 저배당이죠, 바르셀로나는. 근데 이제 배당 대비, 어, 신뢰면에서 좀 많이 낮은 편에 속한다. 어, 배당이 적으면 승리도 확실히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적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십오 승 오 무 사 패죠. 그러니까 어쨌든 바르셀로나를 이 경기를 다 바르셀로나 승에 걸었다면 어쨌든 배당으로 봤을 때는, 어, 손해입니다, 지금. 음, 그래서 배당 대비, 어, 수익성이 좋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 특히 바르셀로나의 주전 공격수 메시의 그런, 어, 과도하게 몰아주기. 그래서 메시가 이번 시즌, 어, 슈팅이 백십 회, 어, 득점은 십팔 점에 그치고 있는데, 어, 다른 때 같았으면, 어, 득점이 십팔 득점이 아니라 뭐 한 이십오 득점 이상은 나왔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의 그런 기복이 있는 이유는 이런 메시에 집중되는 공격이, 어, 통하면 좋고 안 되면 망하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최근 경기를 봤을 때는 어, 이제 수비에서의 그런 터프함도 좀 없는 것 같고 뭔가 조금 음, 선수들이 좀 힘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좀 기력이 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무거워진 움직임도 어, 좋지 못하다라고 볼 수 있죠. 항상 바르샤는 어, 경기 일정이 타이트해지면 성적이 엄청 안 좋아집니다. 갑자기. 그래서 최근에 또 그런 챔스 일정까지 같이 소화를 하면서 어, 좋지 못한 상황이고 일정 면에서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음, 바르셀로나 배당이 또 이 점 이 배죠. 어, 뭔가 수상하죠. 그래서 이런 배당이 원정팀인데 특히 또 바르셀로나가 이 점 이 배당을 받은 걸 봤을 때는 오늘 경기는 어, 세비야 쪽으로 가는 게 어, 정신 건강에도 그렇고 배당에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번 경기 그냥 세비야 승으로 한번, 무승부는 안 뜰 것 같습니다. 그냥 뜰 수도 있겠지만 음, 그냥 세비야 승으로 가는 게 어, 조금 더 어, 배당도 챙기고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비야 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통방에 오셔서요. 스포츠 조합픽, 스포츠 정보 받아보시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